살아가면서 우리는 가끔 천재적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더 큰 성과를 이루는 사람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같은 음악 연주를 듣고 어떤 사람은 수십 번을 연습해야 겨우 그 곡을 흉내내지만 어떤 사람은 단 한 번에 그대로 그 곡을 연주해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춤추는 것을 보고 긴 연습 없이 거의 동시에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고 맨날 노는 것 같아도 전교 1등을 놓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볼 때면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됩니다. 과연 죽어라 노력한다고 한들 그 사람들을 따라잡기는커녕 넘어설 수조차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어릴 때 이렇게 천재적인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혜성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천재들도 꽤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꾸준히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이나 나중에라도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비밀이 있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그것을 그릿이라는 한 단어로 말합니다. 이 단어를 정확하게 한글로 번역할 단어는 없다고 합니다. 다만 책 내용을 통해 볼 때 그것은 열정과 끈기를 합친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굳이 한글로 번역하면 기계, 결기 등의 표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계나 결기라는 억지 번역보다는 그냥 열정과 끈기를 합친 말로 보는 것이 이 책의 그릿이라는 단어를 더 잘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일부에서는 성취 또는 성공이라는 것은 그것에 이르기 전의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것을 하나의 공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재능 곱하기 노력은 기술이고 기술 곱하기 노력은 성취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두 식을 합쳐보면 재능 곱하기 노력의 제곱은 성취가 되어 재능을 시작으로 성취에 이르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노력이 제곱으로 들어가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저자는 재능이라는 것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재능만 있다고 성공할 수 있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재능마저 없다고 해도 성공하지 못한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재능이 0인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노력을 더 많이 하면 재능이 작아도 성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재능보다 노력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은 오래전에도 이미 연구 결과로 밝혀진 바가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1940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2학년생 130명에게 최대 5분 동안 런닝머신을 뛰게 했습니다. 런닝머신의 경사를 높이고 속도는 최대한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4분을 버티기 힘들었고 1분 30초만 버틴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애초부터 이 실험에서는 학생들의 기준 체력보다 힘들게 런닝머신을 설정해서 지구력과 의지력을 측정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측정된 결과를 가지고 수십 년이 지난 후에 이 실험에 참가했던 사람들을 추적했습니다. 그런데 실험을 진행했던 20세의 런닝머신에서 버틴 시간과 그 후의 심리적 적응 사이에서 유의미한 연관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인생은 마라톤 경기이고 그 긴 마라톤 경기에서 살아남아서 목표 지점에 골인하기 위해서는 노력과 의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재적 재능이 있지만 노력하지 않는 사람보다 천재적 재능은 부족하지만 노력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 결국은 성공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의 2부에서는 그릿이라는 것이 재능처럼 타고나는 것이 아님을 알려줍니다. 즉, 그릿은 학습하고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릿을 키우기 위해서는 네 가지 심리적 자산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첫째, 열정, 즉 관심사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둘째, 관심사를 남다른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질적으로 다른 의식적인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더 높은 목표의식을 갖는 것인데 이타심이 그릿의 기초가 되는 동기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넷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다는 마음가짐, 다시 말해 스스로 희망을 품는 것입니다. 2부에서도 한 가지 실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시련을 통해서 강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시련이 너무 과하다면 사람들은 오히려 잠재적 두려움이 생기고 동일한 상황에서는 처음부터 포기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시련이 주어질 때 사람들은 희망을 가지면서 더욱 강건하게 나아가고 어느 정도의 시련이 주어질 때 사람들은 처음부터 희망을 포기하고 무력감에 빠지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쥐 실험을 했는데 한 집단의 쥐들은 전기 충격을 받지만 앞발로 작은 핸들을 돌리면 다음 전기 충격이 가해질 때까지 전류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실험군은 스스로 고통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다른 대조군 집단에서의 쥐들은 첫 번째 실험군과 동일한 강도의 전기 충격을 주지만 그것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즉, 언제 그 전기 충격이 끝날지 수동적으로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실험은 쥐의 청소년기에 해당하는 생후 5주인 쥐들을 대상으로 했고, 실험이 끝나고 성체기에 접어든 이 쥐들을 다시 실험했습니다. 이번에는 두 집단 모두에게 전기 충격을 조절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동일한 자극 뒤에 이 두 집단의 쥐들을 동일하게 새로운 환경에 풀어놓았습니다. 그러자 확실히 다른 행동 패턴을 보였습니다. 처음 실험에서 전기 흐름을 조절할 수 없었던 집단의 쥐들은 항상 겁먹은 듯하고 소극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실험에서 전기 흐름을 조절할 수 있었던 집단의 쥐들은 훨씬 더 모험심이 강하고 적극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희망을 갖느냐 아니면 무력감에 빠지느냐의 기준점은 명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청소년기에 버틸 수 있을 정도의 시련을 반복적으로 주면서 스스로 어떤 성취감을 계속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청소년기에 부모의 욕심대로 너무 과한 시련과 도전 과제를 주게 되면 결국 그 학생은 다음 시련에서는 처음부터 어떤 도전 의지를 상실하고 무력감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코끼리 길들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길들이기 위해서 어릴 때 발에 쇠사슬을 묶어 말뚝을 박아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기 코끼리는 처음에는 그 말뚝을 뽑으려는 노력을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 이내 그 상황에 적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나중에 커서 그 말뚝을 뽑고도 넘칠 힘이 생긴 뒤에도 다시는 그 말뚝을 뽑으려는 시도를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대학생들의 성적 분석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같은 대학의 같은 학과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입학 성적 수준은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졸업 시점의 대학 성적에서 더 높은 성과를 이룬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고등학교 때 상위권에 속했던 학생들이라고 했습니다.
즉, 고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애들 속에서 중간의 위치에 속했던 학생들보다 공부를 평균적으로 하는 애들 속에서 상위권에 속했던 학생들이 대학 성적이 더 좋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 볼 때 결국 그릿을 키우기 위해서는 주변에서 교육시키는 사람들의 방법이나 환경도 중요한 몫을 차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부의 내용은 2부의 내용의 확장과 적용입니다. 그래서 부모나 교사들이 아이들의 그릿을 길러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1부와 2부에서의 실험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즉, 무력감이 학습되는 것처럼 낙관성도 학습될 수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저자는 그릿을 키우기 위해서는 공부 이외의 활동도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아이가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놀이 같은 것을 통해서 성취감을 반복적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집단의 문화도 그릿을 성장시키는 데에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가 공부를 하기 위해 도서관에 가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집에서 혼자 공부하면 산만해집니다. 하지만 도서관에 가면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 속에서 긴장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역할의 중요성도 강조합니다. 부모가 아이를 엄격하게 대하면서 사랑하는 것과 아이를 괴롭히고 학대하는 것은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단순히 자식을 통제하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교육시키려 한다면 이는 엄격한 사랑이 아닌 괴롭힘이 되고 아이들도 그것을 명확하게 느끼고 인식하게 됩니다. 반면 자식에게 많은 결정권을 부여하고 부모는 그것을 돕는 입장이라는 자세를 취하면서 큰 틀에서의 원칙만 제시하면 그것은 엄한 사랑이 됩니다. 여기서 엄한 사랑이라고 한 이유는 아이들을 괴롭히지 않기 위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에 대해 방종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정권과 책임을 지지 않는 자유는 결국 방종이 되고 방종은 이미 그 자체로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어떤 목표를 향한 노력을 집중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보면서 어떤 성공을 위해서는 재능이 우선이냐 노력이 우선이냐의 오랜 싸움에서 노력이 더 우세하다는 결론이 난 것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개인적으로는 재능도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재능만을 따지면서 노력은 무시하고 처음부터 포기하거나 무력감에 빠질 필요는 없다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재능도 중요하지만 노력은 더 중요하다는 반증일 것입니다. 특히나 스스로 재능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노력을 통해서 그것을 보충해 나가려는 긍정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노력은 어떠해야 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영화 위플래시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적당히로 끝나는 노력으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미 적당히라고 포장을 해버리는 순간 우리는 무력감에 빠졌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노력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그렇게 영원히 노력하려는 자세로 임하면 우리는 타고난 재능이 없어도 후천적 재능이 발현될 수 있고 그것은 그 나름대로의 자기 성취로 이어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은 저자의 말처럼 내일은 나아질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좀 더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